지금 어디 가냐면 혼자서 영화 보러 갑니다. 아바타 3가 그렇게 재밌다고 그래서 애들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을 도저히 맞출 수가 없어요. 다들 일정이 바빠서. 저는 다행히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혼자서 아바타 3D 그거 보러 갑니다. 한 2주가 넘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짜장면을 한 그릇 먹으려고 그래요. 제가 텀을 두고 한 2주나 3주에 한 번씩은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은. 혼자 영화 본 적이 내 기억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날이 다 오네. 날씨도 좋고 날씨가 조금 쌀쌀하긴 한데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가서 즐겁게 봐야 되겠죠? 감상평 나중에 댓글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입원해서 치료를 받는데 갑자기 고열이 나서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겨드랑이에다 지금 얼음팩, 아이스팩 지금 집어넣고 간호사님 기다리고 있는데, 간호사님이 계속 열을 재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지금 저녁에 맞는 주사가 2개가 있는데 그거를 못 맞고 계속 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열이 떨어져야 되는데 열이 갑자기 왜 안 떨어지는지 모르겠네. 코로나 검사 하고 들어왔거든요, 병원 입구에서. 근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으슬으슬 춥고 그러진 않는데 열이 떨어져야 될 텐데 열이 안 떨어지네. 뭐가 문제가 있나?
안녕하십니까. 간으로 전이된 대장암 4기 재팔티비 김재팔입니다. 이제 연말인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한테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작년에 암 발병은 작년에 됐지만 올해 또 4기로 전이가 됐고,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항암 치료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치료 스케줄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힘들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되게 보람찬 한 해였던 것 같기도 해요. 또 제가 이렇게 스스로 계획을 또 잘 잡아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계획한 대로 점점 좀 몸이 호전되고 있고, 이런 것들은 한편으로 또 되게 좋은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한 해를 바라보면서 내년 2023년 한 해에는 또 어떻게 목표를 잡고 계속 잘 해나가야 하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고민을 많이 해봤고요. 근데 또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난 2022년과 2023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2022년 한 해 동안 저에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5월 달에 간으로 전이가 되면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고, 근데 한편으로는 또 감사했던 게 그러면서 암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는 공부를 하게 된 것 같고, 조금 더 절실하게 암에 대해서 한 발짝 더 다가가지 않았나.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잘 알게 됐고, 지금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더 공부할 일이 너무너무 많다. 전문적이라기보다는 환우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고, 그걸 잘 지켜나감으로써 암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공부할 때마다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2022년에는 상당히 힘든 과정은 있었지만 그 과정 때문에 되게 나에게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어떤 계기가 또 된 것도 있었다. 근데 그렇게 또 제가 계획을 잡고 관리를 해 나가면서 모든 어떤 일이든 이렇게 꾸준하게 하고 계획대로 하고 목표대로 시간을 맞춰가면서 한다는 거는 삶에 있어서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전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스케줄대로 그냥 일에서만 업무해갖고 그렇게만 살아봤는데, 내 몸을 위해서, 내 스스로를 위해서 그렇게 살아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저에게는 어쨌든 간에 되게 좋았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쁜 일로 인해서 좋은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긍정적인 좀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난 한 해 동안 감사했던 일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이런 큰 병을 앓고 나서 혼자서 이걸 다 극복을 해 나가는 일이었다면 아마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데 가족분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가족들, 친구들, 후배들, 또 구독자분들, 사실 또 구독자분들은 저랑 일면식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영상을 통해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좋은 글 많이 남겨주셔서 저한테 정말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없었으면 제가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하거나 이런 거에 소홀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것에서 신뢰를 가져주시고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박수를 쳐주셨기 때문에 제가 게으르지 않고 계속 해야 되겠구나, 이걸 계속 이렇게 꾸준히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또 기도를 하고 있을 테고 또 응원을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분들한테 어떻게 감사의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늘 마음속으로 감사함을 제가 가지고 있고요. 그거에 대한 가장 좋은 보답은 제가 관해판정을 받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꼭 관해판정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신 분들은 사실은 어싱 운동이라도 꼭 시간을 내주셔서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분명히 여러분들 생활에 도움이 되실 거고, 건강하시기 때문에 어떤 증상이 없어서 그걸 하심으로 인해서 그 증상이 없음이 계속 유지될 수 있어요. 그런데 현대인은 너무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많은 스트레스와 또 많은 공해와 또 이렇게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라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계속 나중에도 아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하게 어싱 운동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저와 같은 암 환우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며칠 전에 읽은 그 글 중에서 이런 글이 있었어요. 대나무가 뿌리를 내려서 죽순까지 자라기 전까지는 한 4, 5년 정도가 걸린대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는 그게 한번 뻗어 올라갈 때는 하루에 보통 50cm에서 1m씩 자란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하루에 눈 깜짝할 새, 그러니까 아침과 저녁이 다를 정도로 상당히 쑥쑥쑥 자란다고 그래요. 그런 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무엇이든 꾸준하게 해서 기초를 잘 만들어 놓으면 그 이후에 알아서 성장을 엄청나게 한다. 근데 그게 마치 우리가 암을 극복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해야 되는 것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싱을 한다든지 등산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걷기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무엇보다도 먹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 먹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꾸준하게 신경을 쓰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그게 초석이 돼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여러분들이 갑자기 현미밥만 막 먹고 몸에 좋은 것만 막 아몬드 먹고 브로콜리 먹고 막 이런다고 갑자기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다듬어지고 초석이 돼서 기본기가 튼튼해지면 내 몸에 있는 세포가 비로소 정상세포로 돌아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떠한 바이러스나 나쁜 세포로부터라도 다 막아낼 수 있고 그것들을 없앨 수 있는 기능이 비로소 생성이 된다. 그런데 그거를 짧은 시간 안에 뭐든지 막 보려고 하고 결과를 빨리 결과물을 얻으려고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저희가 꾸준하게 못하는 거거든요. 한 가지 예로 제가 대장암이잖아요. 그래서 설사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하루에 보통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거짓말 요만큼도 안 보태고 10번에서 15번은 매일 그냥 끊임없이 했어요. 진짜로. 1년 정도 그렇게 이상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횟수는 줄었지만 그게 하루에 5번, 6번 이렇게 10번 이하로 줄긴 했지만 그래도 설사를 계속했어요. 너무너무 막 아프고 막 거기가 뭐 따갑고 그래서 막 연고를 바를 정도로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맨날 하는 얘기, 저산소, 저체온은 안 된다. 암 환자한테 항상 수면 양말 신고 복대 차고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 36.5도 이상으로 항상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저는 일반 물 안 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의 찬물만 마신다고 그랬잖아요. 보온병에다 놓고. 그 얘기는 정말 수도 없이 했는데 그렇게 해서 계속 찬물을 먹고 하니까 한 4, 5개월 지나고 났는데 지금은 거의 정상변만 봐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받는 치료에서는 설사를 먹게 하는 약이 하나도 없어요. 도움을 주는지 어떤지 정확하게 어떤 성분이 요만큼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물어본 적도 없어요. 설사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적도 없어요. 물론 이제 항암 받을 때는 물어봐요. 담당 의사가 뭐 변은 어때? 좋아. 오케이. 넘어가는 거예요. 설사 심하면 설사약 줄게 했는데 설사약을 안 받았거든요. 처음에 너무 심할 때만 먹고 그 이후에는 안 받았거든요. 이 말씀을 왜 제가 다시 하냐면 저는 몇 개월을 계속 꾸준하게 뭔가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은 절대로 거짓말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증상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간헐적 단식하고 어싱, 그다음에 음식 관리 이거 세 개를 그다음에 차 마시는 거, 이제 음식 관리 안에 차 마시는 게 들어가니까 이런 거를 거의 집중적으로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우리 몸의 세포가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 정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서 수술 받거나 항암 치료 받는 건 그런 거랑 무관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암 받고 막 힘들어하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그럼 내 몸에 있는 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정상 세포를. 새로 태어나는 세포들을 암세포, 네 세포, 내 세포 가릴 거 없이 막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털이 빠지고 입안이 다 막 박살이 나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막 구토 증세가 나오고. 그런데 그런 거로부터 멀어지고 싶으면 우리가 먹는 것만 정확하게 먹으면 그런 것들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질 수 있다. 저는 멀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2023년에는 여러분들이 무언가 하나를 딱 계획을 잡고, 적어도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는 잡았으면 좋겠어요. 운동하기, 어싱 꼭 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이걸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먹기 전에 이거 먹어도 되나? 그럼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 먹기 좀 그런데 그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몸에 좋은 거 아는데 맛이 없는 거거든. 근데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잘 지켜나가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차를 마시는 습관을 좀 들였으면 좋겠어요. 물만 많이 마셔라. 이것도 좋지만 좋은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좋지만 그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저는 항상 가방에 배낭에다 이렇게 가지고 다닐 때도 여러 종류의 이렇게 차를 항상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 한 보통 15개, 20개씩 막 갖고 다녀요. 주로 먹는 게 이제 뭐 감잎차하고 녹차하고 유기농 녹차하고 새싹보리차, 그 다음에 또 디카페인 커피도 요즘에 그저껜가 샀어요. 원래 커피 잘 안 마시는데 가끔 생각날 때 마시려고 디카페인 커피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서 또 따로 또 뜨문뜨문이지만 또 생강차도 먹고 생강대추, 감초 해서 먹고, 상황버섯차 또 한두 달에 한 번씩 쫙 끓여갖고 또 한번 쭉 먹어주고 계속 그걸 바꿔주면서 하고 있어요. 차를 마시니까 저는 100% 효과를 본 것 같고, 그래서 변이 지금 너무너무 좋아요. 화장실 갈 때마다 걱정이 안 해요. 옛날에는 무서웠었거든요. 그리고 뭘 먹으면 거의 1시간 이내 3, 40분 정도 있다가 막 소식이 오기 때문에 되게 불안해하고 어딜 가려고 그러면 그거부터 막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패턴이 하루에 한 번 내지 많으면 두 번, 요 정도 좀 정상 패턴을 많이 돌아왔기 때문에 뭘 해도 그렇게 많이 두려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강력하게 권장해 드리는 거는 2023년에는 재팔이가 하는 말대로 뭔가를 정해서 꾸준하게 지켜보자. 2개월, 3개월이 지나가고 나면 몸의 변화가 반드시 옵니다. 우리 몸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쓰는 만큼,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 반드시 그 성과를 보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저도 2023년에는 목표를 잡고 행동으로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1차 목표는 당연히 관해판정 받는 겁니다. 그거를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앞으로도 열심히 또 공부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는 노력을 할 겁니다. 일단 첫 번째 관문이 1월 말에 제가 CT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상당히 중요한 거고, 그 CT 촬영에 따라서 그 이후의 계획이 달라질 수 있을 정도로 저는 아주 비중 있게 봅니다. 그게 이제 간으로 전이된 암세포가 얼마만큼 크기가 자랐는지 줄어들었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지난번에 그 10월 달인가 언제 작년 가을쯤에 왜 이렇게 암세포가 줄어들었다고 제가 막 기뻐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 5월 달에 발견되고 나서 조금 커졌다가 다시 또 줄어들었어요. 3분의 2 크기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저도 몰라요. 아직 소식을. 한 3개월 정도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1월 달에, 원래 2월 달인데 조금 땡겨서 1월 말에 CT를 찍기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저는 일단 모든 목표를 거기다 잡고 일단 그 관문을, 1차 관문을 잘 통과하고, 그 다음에 2023년 한 해 동안 열심히 노력을 해서 관해판정을 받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좀 공부하는 것들을 조금 기록으로 남겨서 책 한 권 정도 분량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책을 내겠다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책을 한 권 정도 낼 수 있는 분량을 만들어서 일단 만들어 놓자. 만들어 놓으면 뭐 그걸 책으로 내던 아니면 뭐 좋은 곳에다가 이렇게 뭐 홍보를 하든 뭐 어떻게 나중에 생각을 해보고 일단 하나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일단 23년에는 책을 한 권 만들려고 지금 계획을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하고 싶은 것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잠자는 패턴이 상당히 사실 중요하거든요. 보통 이제 10시부터 새벽 2시 그 사이 한 4시간 정도 자는 게 상당히 더 중요한데, 매번 잠을 좀 늦게 자거나 잠 뭐 하나 생각에 빠지면 잠을 못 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수면제를 먹다가 수면제를 다 끊고 요즘에는 안 먹는데, 사실은 아침에 한 6시쯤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러려면은 저녁에 한 10시쯤엔 자야지 8시간 정도 수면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본 적이 있긴 있는데, 그거를 좀 꾸준하게 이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정상적으로 좀 잠을 들고, 그다음에 또 정상적으로 좀 일어나서 아침부터 좀 많은 일을 해보면 어떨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좋은 게 일단 카톡이나 이런 것들이 안 와요. 연락 올 데가 없어요. 그리고 혼자서 명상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어떤 글을 쓴다든지 이럴 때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힘든 건 또 왜 그러냐면 그 전날 저녁에 늦게 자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네. 그래도 한번 해보자. 네, 저녁 10시에 잤다가 아침 6시에 일어나기, 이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자신은 없는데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아침 시간을 좀 더 많이 활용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번 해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제 운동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근력 운동까지 포함해서 조금 더 운동을 열심히 해서 좀 근력도 만들고, 체중은 지금 거의 정상 체중으로 왔기 때문에 67kg, 8kg 정도, 원래 66kg래요. 제가 BMI 수치로 보면 그 키하고 몸무게하고 적정 몸무게가 있는데, 저는 이제 암 환우기 때문에 한 1kg에서 2kg 정도는 조금 더 찌우자, 그 정도 좀 유지하자. 근데 지금에서 더 빼지 말고, 그러니까 항상 그 몸무게는 한 1, 2kg 정도 오버된 상태에서 BMI 수치에서 1, 2kg 오버된 수치로만 유지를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조금 더 해서 근력을 약간 붙이자, 이 정도쯤 있고요. 가외로 정말 옛날서부터 꿈꿔왔던 건데 사실 쉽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나라 국내 여행을 하고 싶어요. 차박하면서. 그래서 그 영상도 담아드리고 다니면서 암 환우분들도 만나고 이런 걸 좀 하고 싶어요. 근데 재정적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못 하고 있는데, 사실은 관해판정 받는 거 이 다음으로 정말 해보고 싶은 게 그거거든요. 우리나라 다니면서 이렇게 전국 이렇게 여행 다니고 또 차박도 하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요. 혼자서 여행 다니고 하는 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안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는 안 할 거예요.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잘 몰랐는데 얼마 전에 방송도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나는 살기로 했다 이런 방송도 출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또 좋은 분들도 만나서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었는데, 그런 것처럼 살다 보니 열심히 무언가를 집중해서 하다 보니 그런 날도 오더라, 이런 걸 다시 한번 좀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2023년 한 해에 목표를 꼭 세워서 여러 가지 막 장황하게 세우지 마시고 한 네다섯 가지, 세 가지라도 세워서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었던 거 꼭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2022년 하반기 때 제가 공동기도라는 걸 시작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사연을 올려주셔서 기도하면서 상당히 좀 뿌듯하고 한편으로는 또 안타까운 부분도 되게 많았었습니다. 2022년까지만 공동기도를 하고요. 2023년 때는 새로운 방법이나 또 다른 기도 방법, 또 서로 간에 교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연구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거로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2022년까지만 공동기도를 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2023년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이 건강해지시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관해판정 받으시고 완치되시고, 또 수술로 항암으로 여러 가지 방사선 치료 같은 거로 인해서 부작용을 겪으신 분들이 부작용이 사라지고 좀 더 몸이 회복되고 몸이 다시 정상으로 오는 그런 기적의 2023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끝까지 해보셨으면 상당히 좋겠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재팔티비도 더욱더 힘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대한민국도 화이팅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